안녕하세요. 스타크아카데미 오늘의 인사이트입니다. 우리는 모두 감정의 노예입니다. 이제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인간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은 뇌과학의 연구로 더 분명하게 드러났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감정의 노예라는 사실이 우리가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감정 관리를 하는 경영학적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감정이라는 것이 결과가 아니라 어떤 자극에 대한 행동을 촉구하는 신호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복한 감정은 행복을 일으키는 행동을 다시 한번 반복하라는 것이며, 공포의 감정은 공포를 일으킨 상황을 피하라는 것이며, 분노는 분노를 일으킨 상대방을 강력하게 공격하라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감정은 어떤 자극에 반응하여 나에게 유리하고 적절한 반응을 하라는 뇌의 신호인데요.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되면 사라지는 것이 기본적인 작동 방식입니다. 즉, 공포를 일으키는 상황을 피하면 공포는 사라지게 되고, 화를 내면 분노의 감정이 사라지는 것도 이러한 원리 때문입니다. 행복의 감정도 행복을 일으킨 행동과 상황이 계속 유지되지 못한다면 금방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감정 메커니즘을 고려할 때 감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깨달은 바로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억압하지 말고 발생하는 대로 내버려 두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감정을 하나의 생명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요. 죽이려고 하면 할수록 더 살아나는 것이 감정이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따라서 감정의 흐름을 잘 관찰하면서 다음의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감정을 관리하는 방법은 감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아니고요. 감정이 일어났을 때 원상 회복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즉, 감정의 베이스라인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즐거울 때에도 슬플 때에도 감정의 역할이 끝나면 다시 감정이 없는 기본 상태로 회복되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계속 즐겁거나 계속 슬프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감정이 통제되지 않고 날뛰는 상태가 지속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괴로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의 평온함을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감정관리의 핵심입니다. 또한 감정이 일어났을 때 원래대로 회복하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이 발생하지 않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생존을 위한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이죠. 또한 감정을 관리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감정의 평균과 분산을 잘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경영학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즐거운 감정의 경우 즐거움의 평균이 높고 분산이 낮을수록 좋을 겁니다. 그렇다면 감정을 관리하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감정을 일으키는 주변 환경과 주변 사람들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즉, 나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나 사람을 바꾸거나 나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나 사람을 계속 유지하는 것입니다. 제일 좋은 방법이기는 한데 이 방법은 현실에서는 활용에 한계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과 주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이것이 쉽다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힘들어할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따라서 두 번째, 감정의 흐름을 전환시키는 방법을 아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떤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 감정을 다른 방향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즉, 화가 났을 때 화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숲을 생각함으로써 평온함으로 감정이 전환되도록 하는 것. 일종의 명상도 이와 유사한 방법이고, 화가 났을 때 심호흡을 여러 번 하는 것도 이런 종류입니다. 명상은 생각으로 감정을 전환하는 것이고, 심호흡은 행동으로 감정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생각과 행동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몸이 움직이면 생각이 변화하고, 생각이 변화하면 몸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하나라고 생각하면서 감정의 흐름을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특정 감정에 무뎌지도록 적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감정을 견디는 것인데요. 조금씩 견디면서 계속 감정의 역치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좋은 방법은 아닐 수 있겠지만 다른 방법을 모를 때에는 현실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긴 합니다. 예를 들어 맨 처음에 남들로부터 비하하는 발언을 들으면 기분이 매우 나쁘기도 하지만 계속 들으면 점차 조금씩 적응할 수 있게 되기도 하는데요. 다만 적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더 강력한 감정을 만들기도 합니다. 점점 더 기분이 나빠져서 분노를 폭발시키는 상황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정을 잘 관리하면 좋을 수 있지만 관리가 어려워서 감정적 역치를 높이지 못한다면 상황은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 많은 경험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많이 알게 되면 작은 레벨의 감정에는 동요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평온함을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은 갑작스러운 일에도 당황하지 않는데요. 이것은 그 일이 중요하지 않거나 그 일이 가져올 결과가 작아서가 아니라 그러한 일을 많이 겪어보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를 알고 있거나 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며 그 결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를 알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다섯 번째, 어떤 감정이 일어났을 때 이것이 어떤 것에 기인하여 일어난 감정인지를 잘 이해하고 그 감정을 해결할 수 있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어떤 식당에 들어가서 주문을 했는데 1시간이나 음식이 나오지 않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매우 화가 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딱히 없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이 상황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이 상황에서 자신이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를 이성적으로 파악하여 뇌를 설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즉, 주문이 너무 밀려서 음식이 나오지 못하는 상황을 이해하고 뇌에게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이 얼마나 참을 수 있는지를 훈련하는 시간이라고 설득을 하면 뇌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손실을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고 판단하게 되어서 화를 가라앉히게 됩니다. 뇌는 손실이 발생했다고 판단해서 화를 낸 것인데 손실이 아니라고 하면 화를 낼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근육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운동의 고통을 자발적으로 받아들이면서도 화가 나지 않는 것은 뇌가 그것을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의무적 원칙을 자동적으로 적용함으로써 감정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이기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원칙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매우 힘든 내성적 인간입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만나자고 하면 바로 귀찮고 싫다는 감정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는 좋은 인간관계를 맺기 어려울 것이고 사회생활을 하기 힘들 것이고 심지어 돈을 버는 일에도 지장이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저는 하나의 원칙을 정했는데요. 오는 사람은 막지 않고 가는 사람을 잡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저를 찾아온다고 하면 감정에 휘둘려서 거절하지 않고 반드시 만난다는 원칙을 세웠고 이를 습관화하기 위해서 훈련을 했습니다. 귀찮고 싫다는 감정이 나타날 시간도 주지 않고 바로 자동적으로 즉각적으로 요청을 승낙해서 일정 약속을 잡는 자동화 프로세스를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습관을 만들게 되면 감정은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감정 자체도 뇌에게는 매우 큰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뇌는 그냥 비용을 싫어합니다. 감정이 일어나기 전에 자동적으로 작동하는 프로세스를 만들 수만 있다면 감정 발생 이전부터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심지어는 뇌조차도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감정을 관리하는 경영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깨달음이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스타크아카데미 오늘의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